승리의 댄스! Let's go! 여러분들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 5만원을 드립니다. Cheers. 강타템을 사긴 사야 되니까 강타를 들었고요. 강타를 안 쓰는 거예요. 어? 어? Good, good, good. 아이고야. 저만 들었거든요? 저만 들고. 자, 이건 내가 간다. 쉔 좀만 더 앞으로 들어와. 쉔 좋아요? 더 들어오세요, 쉔님. 여기서 앞점에 골카 저만 넣고. 너님이 죽어있다. 그렇죠, 형님. 고마워요. 예. 아이고, 미씨 고마워요. 제드님 보니까 약간 좀 이제 아가방 운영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트페를 떠먹여주고 있어요, 지금. 거의 지금 제드의 어린이집이에요. 좋아요. 고이드는 참다가 여기 다시 고이드까드야. Q 잡아넣고 평타. 너님이 죽어있다. 그 다음에 아톡 아톡. 그 다음에 고이드까드 바로 메모리 짓고요. 그 다음에 야 말자, 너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고이드까드 Q 평타. 좋아요. 여기서 메모리 짓고요. 이렇게 먹었는데요. 강타가 없으면 이게 힘들긴 해, 확실히. 내가 바로 암살자 궁극기 E Q. 그렇지. 여기서 제드님이 표창 못 맞추니까 종현님께서 괜찮다고 만원 후원을.
항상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종현님 고마워요. 어? 이거 먹다가 도망가고 있... <laughs> 와, 이거 딜 진짜. 자, 이거 지금 유차 키고 고이드카드 메모리 짓고 이야. 다음 너 일로와. 고이드카드. 자, 이거 아이고야. 좋아요. 바이랑 2렙 차이. 바이 2렙 차이라고 DXX다. 칼리스타 툭 포크 푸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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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뻔 푸죽 푸죽 푸죽. 나이스, 좋아요. 다 일로 와. 일단 침착하게 말자부터. 일단 안녕히 가시고요. 자, 그리고 와, 진짜 갱플랭크 혼자 다 한다. 어? 와, 뭐야? 생각하자. 어떻게 이겨야 되지? 식단 들어가야 돼. 이거.
오히려 상대를 거의 다 잡았을 때 보통 팀들이 무너지더라고요.
좋아요? 그렇지! 좋아요? 와, 이겼다! 자르고, 자르고. 바이, 집복 이겼다고 해. 좋아요! 이제 한테 녹이면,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자, 뒤에 있는 칼리스타 봐야 돼요. 좋아요? 잡고요. 좋습니다. 와, 이걸? 와! 끝나나? 끝났다! 와, 이걸! 와! 와, 이걸 이겼다. 와. 야, 레오나 41호씨. 마지막에 지금 바이 보왕의 최고다 보이루. 나 진짜 나 한 거 아무것도 없고 제드랑 리븐, 칼리스타, 레오나 하드 캐리. 솔직히 강타 없는 애 데리고 진짜 팀원들이 진짜 잘해준 거예요, 여러분들. 와, 진짜 이 게임 이기게 만들어주는 여러분들한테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약간 피사 혈당 같은 느낌인데? 예. 마칩니다. 보치얼스.